The car's running and your bags are packed. I guess that says it all.
안녕하세요 여러분, mixmansion입니다. 10월 세 번째 룩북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도 따뜻하고 색감 예쁜 옷들 가득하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Brand new start. You're really sorry that you broke my heart. Well, I'm not really falling apart, but you can feel bad.
첫 번째 룩은 인스타그램으로 문의가 정말 많았던 룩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메이드 이자벨 블라우스에 함께 layered하고 싶어서 세트로 입었던 니트예요. 색감부터 소재까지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데요. 키드 모헤어가 80% 함유되어 있어서 보송하고 부드러운 터치감을 자랑하는 케이블 브이넥 니트입니다. 원사가 좋은 니트는 해가 지나도 보풀이 일어나지 않고 소재가 무너지지 않아서 계속 찾게 되는데요. 시중에 판매하는 아크릴 니트가 아니라 아주 퀄리티 높은 제품으로 높은 가격대임에도 불구하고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깊지 않은 브이넥 디테일로 이너를 다양하게 layered하여 착용하기 좋으며 은근하게 레트로한 무드가 느껴지는 디자인이에요. 저는 연청 데님 팬츠와 매치를 해서 인스타그램에 올렸었는데 지금 영상 속에 보시는 것처럼 롱스커트와 매치해도 분위기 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 스커트도 레트로 무드가 느껴지는 데님 롱스커트예요. 부담스럽지 않게 A라인으로 떨어지면서 뒤쪽에 슬릿 디테일을 주어서 활동성까지 편안했던 제품입니다. 하이 웨이스트로 허리 라인을 잡아주고요. 상의를 또 어떤 아이템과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코디가 가능해요. 저는 롱부츠와 함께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이드 이자벨 블라우스와 연출했습니다. 뭔가 전체적으로 조금 분위기 있는 가을 무드 룩을 완성했습니다. 두 번째 룩은 코듀로이 자켓을 활용한 코디를 가지고 왔어요. 가을과 겨울 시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따뜻한 코듀로이 소재의 자켓입니다. 코듀로이 소재만의 클래식한 매력을 더욱 돋보일 수 있게 핏이나 디자인적 요소는 최대한 심플한 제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코듀로이 소재가 자칫 잘못하면 올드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오버사이즈보다는 이렇게 살짝 핏되는 제품이 훨씬 예쁘더라고요. 짧은 카라 부분과 3버튼 형식, 살짝 둥글게 떨어지는 양쪽의 포켓까지 어딘지 모르게 살짝 귀여운 느낌도 드는 자켓이에요. 과하지 않은 패드가 어깨 라인은 무너져 보이지 않게 잡아주고요. 자연스럽게 바디 라인을 따라서 툭 떨어지는 담백한 핏입니다.
깔끔한 아이보리 컬러와 코듀로이 소재의 정석인 브라운 컬러로 나왔습니다. 제가 최근에 빠진 코디가 이렇게 살짝 슬림하고 짧은 자켓과 롱스커트를 매치하는 코디인데요. 오늘도 또 등장하는 롱스커트입니다. 유행 없이 입기 좋은 클래식한 롱스커트예요. 앞라인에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 웨이스트로 나와서 허리 라인을 잡아주면서 정말 심플하게 일자로 떨어지는 실루엣이에요. 근데 너무 또 이렇게 펑퍼짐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살짝 슬림하게 떨어져가지고 실루엣을 훨씬 날씬하게 보여집니다. 저는 진짜 이렇게 롱스커트가 있으면 뭔가 뽕 뽑는 <laughs> 그런 아이템이라 이 제품도 보자마자 쟁였어요. 스커트보다 살짝 짧은 안감이 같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활용도가 높은 블랙 컬러와 톤 다운된 브라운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룩에서는 브라운 컬러의 코듀로이 자켓에 같은 톤의 롱스커트를 또 매치했습니다. 이 스커트는 진짜 브라운 컬러도 너무너무 예뻐요. 롱스커트를 입으면 룩 전체가 분위기 있어 보여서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데요. 키가 작으신 분들이 오히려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롱스커트를 입으시면 다리가 길어 보여요. 그래서 저는 롱스커트나 롱 원피스를 좋아합니다. 상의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나올 법한 퀄리티의 블라우스를 매치했는데요. 담백하면서 아주 우아한 실루엣이 돋보이는 블라우스예요. 첫 번째 단추를 제외하고는 단추들이 모두 히든 버튼으로 디자인되어 있고요. 이게 또 구김이 잘 가지 않는 소재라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조되었습니다. 어깨 라인에서 팔 라인까지 아웃라인을 따라서 봉제가 되어 있고요. 덕분에 약간 부담스럽지 않게 팔 쪽에 볼륨감 있는 실루엣이 연출됩니다. 소재부터 핏까지 아주 만족스러웠던 제품이라서 저는 이 블라우스 진짜 추천드려요. 저는 앞서 보여드린 코듀로이 자켓을 벗고 모헤어 가디건을 또 한 번 블랙 스커트랑 코디를 했는데요. 이 가디건도 진짜 진짜 털이 풍성하면서 텍스처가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워 보여요. 둥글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귀여우면서도 빈티지한 무드를 돋보이게 합니다. 좀 두툼한 두께감이라 겨울까지 다양한 상의 아이템들과 매치하기 좋고요. 인스타그램에서도 여러분들이 도톰한 가디건 업데이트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이 모헤어 가디건을 준비해봤어요. 소재도 너무 좋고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니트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분명히 구매하시면 후회하실 일 없을 것 같아요. 보온성은 뛰어난 거는 두말하면 입 아픈 제품입니다.
네 번째 룩입니다. 기본 트렌치 코트보다는 살짝 캐주얼한 느낌의 코트를 준비했어요. 뭔가 빈티지 샵에서 발견한 것 같은 그런 무드를 선보이는 코트고요. 올리브 컬러로 카키보다는 살짝 톤이 다운된 컬러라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너로 두꺼운 가디건이나 니트, 후드를 입어도 될 만큼 여유로운 오버사이즈 핏을 자랑하고요. 뭔가 딱 정통 트렌치코트 디테일이 아니라 휘뚜루 마뚜루 조금 다양하게 코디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히든 버튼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단추를 모두 클로징했을 때 조금 더 깔끔한 무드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 허리끈을 이용해서 라인을 강조하실 수도 있고 뭔가 요거 되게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참 좋았어요. 저는 이 코트 안에 같은 계열의 그린 컬러의 아주 예쁜 라쿤 니트를 입었는데요. 이 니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그린 컬러와 그레이 컬러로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살짝 그린 컬러에 조금 더 마음이 가더라고요. 가을, 겨울 너무 잘 어울리고 뭔가 벌써 그린 컬러를 입으면 크리스마스 시즌이 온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또 라쿤 소재가 주는 이 고급스러운 무드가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니트고요. 데일리로 입기 좋은 진짜 딱 깔끔한 니트 디자인으로 다양한 룩에 컬러 포인트 주기도 쉽습니다. 포근하고 따뜻해서 한겨울까지도 입으실 수 있고요. 니트와 이번에도 저는 롱스커트를 매치했는데 제가 아무래도 정말 롱스커트를 좋아하죠? 이 롱스커트는 하이 웨이스트로 디자인되어서 플레어 라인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제품이에요. 네이비 컬러와 그레이 컬러로 나왔는데 깔끔한 실루엣과 또 합리적인 가격 덕분에 같이 소개해드려요. 착용 시에 뒤트임이 있어서 긴 기장이지만 활동 시에도 아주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라 이 제품도 조금 저는 이렇게 니트 제품이랑 입었지만 쇼트한 맨투맨이라던가 블라우스에 매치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프롬 니트 그린 컬러는 플레어 스커트 네이비와 그레이 컬러는 같은 톤의 또 그레이 컬러와 매치를 했습니다. 뭔가 색감이 이렇게 어울리니까 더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궁금해요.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색감 매치 중에 어떤 게 더 좋으신가요? 그리고 스웨이드 웨스턴 부츠를 신어서 뭔가 가을 무드를 한껏 내보았습니다.
다섯 번째 룩이에요. 가볍고 따뜻하게 입기 좋은 후드코트를 준비했어요. 이 제품도 진짜 큰 디테일이나 이런 거 없이 딱 군더더기 없게 나온 제품인데 후드가 달려 있어서 다른 코트류보다는 조금 손이 많이 가고 편안하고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정말 데일리로 입기 좋을 것 같고 저처럼 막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특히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제가 팬츠랑 매치했는데 사실 롱스커트와 매치해도 귀여울 것 같아요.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겨울 시즌까지 입어주실 수 있고요. 저는 이게 또 컬러가 약간 베이지 톤이긴 한데 원사가 어느 정도 조금 깔끔한 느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오트밀이라고 그냥 컬러를 명칭했어요. 후드코트 안에는 앞서 보여드린 모헤어 가디건 브라운 컬러를 레이어드했습니다. 가을, 겨울에는 아시죠? 두꺼운 아우터 하나보다는 이렇게 여러 가지를 레이어드해서 입어야 코디도 더 재밌어 보이고 보온성도 챙길 수 있는 거. 모헤어 가디건은 앞서 보여드린 아이보리 컬러보다는 브라운 컬러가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원피스 위에도 스타일링하고 싶었는데 제가 그거는 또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맨 마지막 안쪽에 이너는 블라우스를 입어봤어요. 바디 라인 쪽에 이렇게 레이스로 다 디자인되어 있어서 또 어깨도 셔링이 살짝 잡혀져 있고 디테일이 진짜 girlish한 무드의 레이스 블라우스예요. 바지 안에 넣고 입지 않아도 괜찮은 petite한 기장이고요. 뭔가 입었을 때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을 연출해줍니다. 아주 가벼운 코튼 소재로 가디건이나 니트와 함께 레이어드해서 입기를 추천드릴게요. 팬츠는 오랜만에 와이드 데님 팬츠를 입었어요. chunky한 컬러감이 매력적인 데님이고요. 저는 이게 아주 독특한 워싱감 때문에 소개시켜드려요. 뭔가 제가 데님 제품들은 정말 많이 봤지만 이렇게 완전 진하지도 않은데 완전 영촌도 아니고 되게 오묘하게 예쁜 컬러를 오랜만에 봐서 진짜 가을 겨울 시즌에 분위기 있는 스타일링을 하실 때 입으셨으면 좋겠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허리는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이고요. 기장도 되게 길게 나왔어요. 뭔가 어딘지 모르게 또 힙한 무드가 느껴집니다. 저는 키가 160인데요. 발등을 덮어주고 이 제품은 또 키가 크신 분들이 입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룩인데 드디어 보여드리는 핸드메이드 코트예요. 제가 코트를 볼 때 조금 까다로워서 너무너무 신중한 나머지 업데이트 때 많이 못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올해 첫 핸드메이드 코트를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 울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레글런 소재로 착용 시에 슬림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뭔가 저는 항상 코트를 피팅할 때 살짝 아쉬운 게 저한테 너무 어깨가 좀 커 보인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 제품은 딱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깨를 따라서 흐르면서 핏도 너무너무 예쁘게 나온 제품이에요. 이 핸드메이드 특유의 고급스러운 무드가 느껴지면서 코트가 진짜 가볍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뭔가 어깨가 빠질 것 같은 코트는 겨울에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게감도 코트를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해요. 진짜 말씀드렸듯이 제가 체구가 작은 편인데 코트가 저를 잡아먹는 느낌이 아니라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안에 두꺼운 이너를 입어도 팔통이 끼지 않아서 좋았고요. 가격대가 있는 코트는 부자재도 꼼꼼하게 보는 편인데 은은한 컬러의 천연 솥불 단추를 사용했고요. 진짜 딱 클래식하게 유행 없이 입기 좋은 아주 퀄리티 높은 제품입니다. 허리 벨트를 이용해서 다양한 스타일링 연출이 가능하고요. 저는 이 핸드메이드 코트를 진짜 최대한 깔끔한 셔츠와 슬랙스에 같이 매치했어요. 이 셔츠도 진짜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셔츠인데요. 유연하고 매끈한 소재로 제작된 셔츠입니다. 구김이 잘 안 가는 소재고요. 착용했을 때 진짜 진짜 부드러운 터치감이 인상적이었어요. 약간 실크 소재는 아닌데 그 정도로 너무 부드러운 소재고요. 심플하지만 고급스러운 디테일로 소재 자체에서 느껴지는 텍스처 또한 아주 멋스러운 제품입니다. 진짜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볼 법한 퀄리티라서 실물을 보시면 더 반하실 것 같아요. 셔츠 스타일링의 정석은 역시 슬랙스가 아닐까요? 담백하면서 군더더기 없이 스트레이트 핏으로 디자인된 슬랙스인데요. 와이드 핏이 아니라 진짜 딱 깔끔한 슬랙스 정석의 핏이라 오피스 룩을 자주 착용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려요. 오픈 클로징 부분도 안쪽에 클립으로 되어 있어서 뭔가 디테일들이 딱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었고요. 160 기준 살짝 발등을 덮어주는 기장이에요. 셔츠, 블라우스와 잘 어울리는 클래식한 팬츠입니다. 유행 없이 전 시즌 착용하기 좋으며 기본 블랙 컬러와 뒤에 보여드릴 아주 딥한 카키 컬러로 출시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룩이에요. 블루종 스타일의 스웨이드 자켓을 소개해드려요. 세미 크롭 기장으로 캐주얼하면서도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는 fake 스웨이드 자켓이에요. 스웨이드 특유의 텍스처와 잘 어울리는 딥한 브라운 컬러입니다. 흐물거리지 않고 탄탄하게 핏을 잡아주는 아주 묵직한 소재감으로 초겨울까지도 가볍게 착용이 가능하고요. 지퍼와 단추 디테일 또한 브라운 컬러와 잘 어우러져서 더욱 고급스러워 보이는 자켓입니다. 이렇게 제품 하나만 입어도 힘있는 스타일링이 가능한데요. 딥한 브라운 컬러와 어울리게 상의 하의도 무게감 있는 컬러들로 좀 매치를 해봤어요. 스웨이드 자켓과 함께 French chic한 무드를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상의는 내추럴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데님 셔츠를 입어봤는데요. 저희 더페이퍼룸에서는 데님 셔츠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여유로운 오버사이즈 핏으로 나온 양쪽에 또 포켓 디테일을 준 포인트 있는 데님 셔츠입니다. 연청 컬러와 진청 컬러로 나왔는데 뭔가 selvage 데님처럼 저는 진청 컬러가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사이즈가 오버사이즈이기 때문에 셔츠를 모두 풀어서 가볍게 가디건처럼 연출하시기도 좋고요. 소재가 포인트이지만 스테디한 셔츠 디자인이기 때문에 모던 French chic look으로 연출해보시기 좋을 것 같아요. 함께 매치한 팬츠는 포근한 큐브라 텍스처가 느껴지는 팬츠이고요. 벨트가 함께 구성되어 있어서 허리 사이즈를 살짝 조절해 주실 수가 있어요. 밑단 쪽으로 내려갈수록 조금씩 핏이 좁아지는 스타일인데요. 앞쪽에 핀턱과 함께 아주 입체적인 형태를 잡아줍니다. 핏이 굉장히 아방가르드예요. 그래서 모던하면서 manish한 스타일링 시 추천드리고요. 소재 자체가 포근하기 때문에 겨울 시즌까지 쭉 착용이 가능하세요. 저는 딥한 네이비 컬러를 입었는데 다음 룩에서 또 브라운 컬러의 코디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룩은 아우터가 따로 없고 전부터 보여드리고 싶었던 블라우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부드러운 터치감이 인상적인 셔링 블라우스인데요. 넥 라인부터 잔잔하게 셔링이 잡혀져 있으며 살짝 플레어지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귀엽습니다. 소매 부분도 둥글게 볼륨감을 주었으며 소프트하고 부드러운 소재 덕분에 시각적으로도 포근한 인상을 주는 제품입니다.
소재 자체에서도 아주 은은한 광택감이 느껴지고요. 포근한 크림 컬러와 톤 다운된 퍼플 네이비 컬러로 취향에 맞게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림 컬러에는 앞서 보여드린 벨트 핀턱 팬츠 브라운 컬러를 매치했고요. 여기에 화이트 슈즈를 신어서 살짝 좀 깔끔하고 귀여운 룩을 연출해봤어요. 네이비 컬러는 스트레이트 슬랙스 카키 컬러를 매치해서 이 제품도 컬러 매치를 조금 가을스럽게 입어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셔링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블라우스를 좋아하는데 뭔가 위에는 귀엽고 또 하의는 깔끔하게 입는 걸 제가 즐겨 입는 것 같아요. 그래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딱 조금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룩입니다. 마지막 룩은 진짜 딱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는 룩인데 이 바버 스타일의 베이직한 체크 자켓을 제가 너무너무 보여드리고 싶었고 또 계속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엉덩이를 가려주는 기장으로 사이즈와 또 체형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착용 가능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정통 바버 디자인인데 클래식하면서도 또 안감까지 아주 디테일을 꼼꼼하게 신경 쓴 제품입니다. 카라 부분은 고급스럽게 코듀로이 소재로 마무리를 했고요. 스타일링 하실 때 이 안감의 체크 부분을 보이게 하셔도 포인트로 작용하실 것 같아요. 셔츠, 후드, 담백한 니트들과도 모두 잘 어울리고요. 사이즈가 살짝 오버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이너를 조금 두툼하게 입으셔도 괜찮게 착용하실 수가 있어요. 큼지막하게 포켓이 자리 잡고 있는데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포켓이 있고 또 그 포켓 옆에 디테일이 있어서 주머니에 손을 또 넣으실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도 챙겼습니다. 제품을 모두 클로징한 후 목 부분까지 꼼꼼하게 벨트로 채워주실 수가 있고요. 옅은 베이지 컬러와 카키 컬러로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컬러는 베이지 컬러인데 아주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컬러라 제가 카키 컬러보다는 베이지 컬러로 한번 연출해보았습니다. 저는 여기에 따뜻한 코듀로이 소재로 제작된 체크 블라우스를 입었는데요. 안감과 이렇게 귀엽게 매치할 수 있게 체크 블라우스를 또 같이 코디를 했습니다. 가을과 어울리는 컬러 조합이고요. 이 제품도 전체적으로 둥글게 떨어지는 핏이 귀여운 제품이에요. 팔부 소매의 기장으로 편안한 무드의 제품들과 데일리하게 또 착용하시기 좋습니다.
하의는 상의 그리고 아우터와 같은 그런 계열의 컬러로 입고 싶어서 베이지 컬러의 은은한 washing감이 돋보이는 팬츠를 입었어요. 톤 다운된 파스텔 톤 베이지 컬러로 가을과 잘 어울리는 무드가 느껴집니다. 반 high waist로 몸에 fit되지 않은 실루엣이고요. natural하면서도 진짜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했어요. 저는 여기에 마르지엘라 독일군을 신었는데 딱 제가 원하는 그런 뭔가 캐주얼하면서도 딱 심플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뒤쪽에는 천연 가죽 택이 부착되어 있으며 소재 자체가 데님인데 굉장히 부드러운 데님이고 유연해요. 그래서 엄청 엄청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했어서 더욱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또 10월 세 번째 룩북 영상으로 찾아왔고요. 조금 더 쌀쌀해진 날씨에 어울리는 제품들을 준비했으니까 이번 제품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언제나 항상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